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목사입니다. 오늘부터는 야고보서 말씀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는 여러 가지 여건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는 아픔을 경험하고 또 지금도 생생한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로 문안하며 그들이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적절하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에 온전히 기뻐하라 라고 야고보는 말합니다. 그 이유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이 개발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지 못할 때 생기는 결점을 제거하고 또 깨끗하게 하려고 연단의 풀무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고난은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격을 형성하고 또 지혜로워질 수 있는 놀라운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야고보 시대에 교회 안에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가난한 형제는 영적 부요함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영적 겸손함을 자랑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사회적, 경제적 시험이 오지만 오히려 그것을 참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하도록 애쓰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망치기 위해서 시험하는 분 또한 아닙니다. 오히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분이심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듣기에는 속히 하고 말하거나 성내기는 더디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 우리는 먼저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다 버려야 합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분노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마음에 가득한 더러운 것, 또 넘치는 악을 내어버려야 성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더러운 것, 악한 것이 말로 튀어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속을 비웠다면 이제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우리 영혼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말씀이 마음에 심겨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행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에 참된 경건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것을 비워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과 삶 속에 말씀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참된 경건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